고데기나 파마도 탈모와 크게 관련이 없을까요?
그렇죠. 그러니까 펌이나 고데나 이런 것들도 탈모 자체는 큰 영향은 없는데요. 역시 열을 가하고 당기고 하는 과정에서 이 머리카락 줄기, 모 가는 손상을 받을 가능성은 굉장히 많습니다.
예, 예.
이제 펌 같은 경우도 적당히 스타일을 만들기 위해서 가끔 하시는 거는 뭐 별 문제 없을 것 같고요.
예, 예, 예,
근데 이제 고데나 뭐 그런 것들, 드라이 같은 거 너무 뜨거운 바람으로 막 강하게 하시거나 그러면은 머리카락 자체는 조금 가늘어지고 이렇게 좀 늘어질 수 있죠.
예. 트리트먼트나 린스 날마다 하는 거 괜찮을까요?
아, 근데 괜찮습니다. 뭐 본인한테 특별한 문제가 없다 그러면 저는 이런 꾸미고 염색하고 펌하고 하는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
네. 예,
이게 어차피 다 이뻐지고 좋아 보이고 그러려고 하는 건데 이뻐지고 좋아 보이는 거에 도움되는 거는 다 하시는 거 좋죠.
예,
그리고 이게 탈모되는 거 아닙니다.
예.
네.